징역 42년형을 확정받고 수감 중인 조주빈이 개인 블로그에 글을 올려왔다고 해서 법무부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편지를 외부로 보내면 다른 사람이 대신 올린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 성착취 피해자의 진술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박사라 기자입니다.
지난달 7일 조주빈입니다라는 제목의 네이버 블로그에 올라온 글 내용입니다. 조주빈은 미성년 성착취물을 만들고 유포한 혐의로 징역 42년을 확정받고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입니다. 조 씨의 지인이 만든 것으로 추정되는 블로그는 상고심이 진행 중이던 지난해 8월 생겼습니다. 조 씨는 자신의 형량이 과하다고 주장하며 경찰과 검찰, 사법부 등을 비판했습니다. 또 성폭력 피해자의 진술 내용 일부를 올린 것을 두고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 우려가 나옵니다.
피해자들한테는 당연히 너무나 두렵고 공포스럽고 게재금지 가처분이던 다양한 법률적인 대응 방법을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
법무부 관계자는 조 씨가 외부로 보낸 서신의 내용을 지인 등이 블로그에 대신 올린 것으로 추정된다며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법조계에선 조 씨의 행위가 처벌 가능성이 있는지 따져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피고인이 소송 기록을 소송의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다른 사람한테 교부하거나 전기통신 설비를 통해서 제공하는 경우에는 징역 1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JTBC 박사라입니다.